Minus 60 seconds. Press recorder high speed. Check all batteries. Minus 50. Normalize all switches. T minus 10. 9. 8. 7. 6. 5. 4. 3. 2. 1.
저희 학교는 급식실 옆 휴식 공간이라는 곳이 따로 있어서 학생들이 급식을 먹기 전에도 사용할 수 있고 또한 자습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엘리베이터 사용이 너무 편리하여 학생들이 자유롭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저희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 화장실은 작년에 리모델링을 새로 해가지고 정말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유하고 있고요. 급식이 맛있기로 유명합니다. 저희 학교 축제는 정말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가지고 각종 부스와 각종 활동들을 학생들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저희 학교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성, 김한성 리포터입니다. 한성여고의 주역들과 함께한 믿음이 가는 인터뷰 영상을 함께 보았는데요. 저 김한성 리포터의 본교 소개를 들어보겠습니다. 한성여고의 메인 로고는 I star, 즉 내가 주인공이 되는 학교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성여고는 학생들 각 개개인의 학업 증진과 스펙 관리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학생의 의견을 존중하여 실제 운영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 중 중심이 되는 것들을 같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VIP, 한성만의 독창적인 프로그램입니다. 한성여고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이 Vision, Impression, Passion의 의미를 담아 VIP라는 이름 하에 운영되고 있는데요. 같은 분야를 꿈꾸는 학생끼리 자유로운 주제를 선정하고 탐구하는 학술 동아리, 그리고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진로 동아리, 활기찬 우리들의 에너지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스포츠 클럽부터 관심사별로 완비되어 있는 다양한 정규 동아리 활동은 여러분이 꿈을 향해 나아가는데 발돋움이 되어줄 프로그램들입니다.
저희 핸드볼부는 매년 서울시 본선 대회에서 상을 타는 엘리트 운동부입니다. 또 우리 운동부는 핸드볼뿐만 아니라 축구, 배구 등 다양한 운동들을 배우고 선후배 간의 돈독한 우정을 자랑합니다. 또한 운동장과 체육관 사이에는 매점이 위치해 있는데요. 우리 매점에서는 다양한 종류의 간식을 판매하고 있어 음식과 운동을 사랑하는 학생이라면 저희 한성여고가 마음에 들 것입니다.
즐겁고 활기찬 학교 생활만큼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말로만 듣던 고등학교의 생기부, 즉 생활기록부겠죠. 아까 언급했던 아이스타와 VIP의 모든 활동들은 생기부에 기재하는 활동들입니다. 따라서 입시의 강점이 됩니다. 나만의 스펙을 쌓고 싶은 학생들이 놓쳐서는 안 될 활동들이겠죠? 스펙하면 또 뭐가 떠오르시나요? 상장, 맞아요. 한성여고는 다양한 교내대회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비펙 과학탐구대회, 한성과학페스티벌, 한성사회참여 프로젝트, 인문소양 증진대회, 토론대회, 공립광고 UCC대회, 모바일 앱 경진대회, 영어 경시대회, 영어 어휘력 증진대회 등등. 우와, 정말 많죠? 그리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영상도 한성여고를 자랑하는 홍보 영상 대회에 참가한 영상입니다. 고등학교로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은 바로 진로 고민이겠죠? 한성여고는 본교만의 다양한 진로 진학 프로그램들을 마련하여 학생들의 고민을 덜어주는 학교입니다. 그중 한성여고를 자랑할 때 빼먹어서는 안 될 프로그램, 바로 진학 콘서트입니다. 진학? 콘서트? 전자는 딱딱하고 우리를 고민하게만 하는 단어 같고, 후자는 우리가 항상 가고 싶어하는 열정 있는 이벤트 같아서 매치가 잘 되지 않으신가요? 진학 콘서트는 성공적인 입시를 이룬 선배님들이 직접 입시 과정과 팁을 전해주시는 프로그램입니다. 현역으로 입시에 성공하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직접 듣는다니 대학의 입학 설명회보다 귀에 잘 들어올 뿐더러 생생한 후기를 통해 동기부여를 할 수 있겠죠? 이 외에도 한성여고 학생들의 체력을 아끼기 위한 스쿨버스, 핫플레이스인 매점, 맛있기로 소문난 급식과 곳곳에 위치한 쉼터, 학생들의 투표로 선정된 세련된 교복까지 짧은 시간 안에 한성여고에 대해 소개해보았는데요. 한성여고에 대해 이제 아시겠나요? 관심이 생기신다고요? 한성여고는 스타가 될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주인공이 되는 학교, 여기는 한성이었습니다.